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별보다 예쁘고 꽃보다 더 고운 나의 친구야. 이 세상 다 지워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친구야. 내 곁에 있으면 사랑은 내 것, 내 곁에 있으면 세상도 내 것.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난 내가 기뻐하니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정말요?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별보다 예쁘고 꽃보다 더 고운 나의 친구야. 이 세상 다 지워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친구야. 내 곁에 있으면 사랑은 내 것, 내 곁에 있으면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한. 감사합니다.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부산까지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정수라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저는 같은 여자끼리 봐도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또 노래하시는 모습 보니까 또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느낌이.
머리 때문인가요?
요즘 좀, 아니 머리 스타일이 아니라 그 뭐랄까 굉장히 소녀 같은 그런 모습으로 노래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난 너에게라는 노래는 사실 글쎄요, 오래됐는데 굉장히 이렇게 아주 소녀의 마음으로 이렇게 깨끗한 마음으로 그 노래 가사에 따라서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예, 그런 걸 느끼셨어요.
네네. 오. 네. 네, 너무.
그전에는 안 그랬나요?
에? <laughs> 제가 솔직한 편이잖아요, 선배님. 그전엔 진짜 진짜 멋있게 봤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은 너무 제가 멋있다라고 소개를 해드린 게 죄송스러울 만큼 아름다우셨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좀 칭찬도 또 하나 올만도 한데 이렇게 저한테는 안 하시네요, 선배님. 예.
아기가 너무 이뻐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드립니다. 제가 임신했을 때 같이 활동하고 아기 낳고는 처음 뵙잖아요.
네. 그럼요.
네, 다음 노래를, 이 노래를 제가 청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선배님? 네.
뭐가 있을까요? 뭐 듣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 대한민국이 아름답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대한민국이라는 얘기죠?
네, <laughs> 그럼 네.
<laughs>
<laughs> 그 노래 좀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정수라 씨 그냥 보내드리기 너무 아쉽지 않으세요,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여러분 함께 크게 불러주세요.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같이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휘방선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엔 우뚝 서서 빌딩들, 농촌엔 기름진 논가마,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oh yeah. 이렇게 우린 이 방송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같이 크게 우리
대한민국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